저 잘 찍었나요? <laughs>
찍고 있긴 한데 어떤 식으로 편집해야 될지.
그러니까 뭐 우리 웃긴 게 없네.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세 가지 이 게임 있잖아요.
네. 네네.
상식 퀴즈까지 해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쭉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셋 다 같은 장소에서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
음.
근데 퀴즈도 야외
그래서 할 수는 있지.
그치, 할 수는 있지. 근데 우리가 촬영하는 게 여름이란 걸 감안을 하고 <laughs> 어, 방학에 찍을 거니까.
그치. 건강이 되면 좋을 텐데.
혹시 그 학생누리관 삼 층 이벤트 홀은 대여 못 하나요?
학생들이가 뭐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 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이벤트홀이 엄청 넓은 장소인가요, 혹시?
그냥 강당처럼 생긴 것 같아요.
강당처럼 생긴 거?
음.
그래도 괜찮겠다. 응. 아, 네. 인터뷰 공간은 다 고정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음.
저는 고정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른 프로그램 같은 거 봐도 거의 인터뷰 장소는 움직이질 않는 것 같아서.
음.
저도 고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해 놓는 어, 이 정도면 다 된 거, 이렇게 간단한가? <laughs>
저희 어제 미술팀도 사십 분 만에 끝났어요.
음. 아, 진짜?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뭐 삼십 분 만에 끝나다니? 수고하셨어요. 삼십오 분 만에 끝났네요. <laughs> 아주 빠른 다들 의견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남은 밤 잘 보내시고 내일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만나요.
네.
끝났습니다. 설계 끝. 고생했어요. 연출팀 회의 끝.
와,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무엇 때문에 모였나요?
컨티요, 컨티.
맞습니다. 우리는 무슨 팀이죠, 소윤 씨?
콘티 제작팀입니다.
맞습니다. 어떤 작품인가요?
저희는 음침 역학 제작팀입니다.
음침 역학의 짧은 스토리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 스토리요?
네.
한 문장으로 말하기.
어, 한 문장 좋다.
아, <laughs> 어, 갑자기 세상에서 사라진 자영이와 성희가 만나서 만나는 이야기.
오, 짝짝짝짝짝짝짝.
그 수호하는 사람 같지 않아?
어, 수어, 수어하는 느낌인데? 믿을 수 있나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수고 많았어. 안녕. 레퍼런스로 옮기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유, 우리 작가님?
큰일 났어요.
왜, 왜, 왜?
그림이 실화인가요?
좋은데요? 왜 저녁도 못 먹고 소시지를 드시고 계시죠?
아, 문이 다 껴서. 인사관바가 지에스밖에 문을 안 열었는데 삼각김밥이랑 샌드위치가 다 나가서 처량하게 먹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하이에나처럼 <laughs> 인사가 편의점에 다 몰려서. 두 시간 회의 끝. 어떠셔, 어떠신가요?
즐거웠어요.
즐거웠나요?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 소윤아가?
생각보다 오래 걸려가지고 그렇긴 한데 근데 재밌어요.
응, 응. 재밌어요?
네, 약간 그 상상해보는 거 어떻게 나 어떻게 찍을지 상상해보는 게 재밌어요.
어, 맞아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레퍼런스 짧게 공유하고, 어, 애들 의상 확정 지은 다음에 씬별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도 있어야 돼요.
노트북. 아, 그거 보니까 있네요. 노트북. 노트북이 그 영화 보는 용도죠.
네.
그러면 이어폰도.
아,
아, 근데 그 이어폰이 어차피 남한테 안 들리는데
네. 아, 그러네.
쓰려나요?
근데 그게
네.
안 보이는 애가 누구? 자영이만 안 보이는 거고 자영이가 이렇게 틀면은 소리는 기기에서 나는 거니까 들리지 않을까요?
했었거든요, 회의 때. 뭐 자영이가 쓰는 쓰는 물건이 어떻게 보이는지나 그런 거에 대해 얘기를 했었는데 그 예진님이 말씀하시기를 자영이가 쓸 때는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문 열 때도 문 여는 걸로 자영이한테는 보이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아예 그걸로 안 보인다. 문 여는 걸 보이지 않는다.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